머리를 풀고 있었어 <목소리> 일단 우산잔 너무 이쁘 아이고, 이제 저쪽, 그쪽, 저쪽으로 가면은 저녁을 먹었던 레스토랑인데, 저기에서 이른 저녁을 먹고 들어갑다 in t m e t o m e t h i n the sky a there is nothing to be broken a t h s n l a n k you um just very e a v y o k n t t v e a e 어요 아 너무 좋다. 인피니티 풀에서 맛일까? 음 <laughs> 맛있어. 맛있어. 잘보이 이렇게 들고 밥을 먹으러 왔는데 결혼을 하고 있어 준비하고 오늘은 저 앞에 저 바다 있죠. 어제 봤던 해변, 거기 가서 해변가에서 런치를 먹으려고 아유, 첫날 모기를 물렀는데 진짜 이만큼 부어서 역시 동남아 모기는 다르구나 지금도 엄청 간지러워. 엄마랑 맨날 나가기 전에. 이거 모기 기피제 예방하는 건가봐 엄마가 갖고 왔더라고. 참 여러 종류의 여행이 많잖아. 그중에서 이런 휴양지 여행이랑 너무 생활 패턴 이잘 맞는 것 같아. 딱히 어디 안 돌아다녀도 되고 여기는 그냥 전화 한 통이면 정말 맛있는 여기 음식이 진짜 맛있더라고. 불가리즈 코트 어른들 입맛에도 향신료 향이 세지도 않고 짜지도 않고 정말 맛있었어 음식도 맛있는 것 같아서 그리고 날씨가 습하고 더운데 일단 실내는 너무 쾌적하고 거의 춥고 그리고 이런 그늘에 앉아 있으면 날씨가 어 살랑살랑 바람 불고 너무 <목소리> 짠. 여기 한번 보여 줘야겠다 대박 이제 내려가는 길인데 엄청 높은 거아저큰 계단인데 이제 저기 살짝 보이는 빛으로 우리는 Don't leave me hanging <laughs> just cause I'm too proud Whisper away my outdated doubts if Somebody do me the courtesy Dress me down I'm not that old yet. I'm far too young To not stand my ground

진짜 이쁘다 라마리음 여행 풀에 왔는데 맨날 낮에 오다가 오늘은 깔깔깔 보러. 지금 벌써 해가 지고 있어서 하늘이 딱질때보라서 그리고 달린 해가 저물고 있습니다. 응. 앞으로박재영 TV 많이 사랑해 주시면 이런 여행 콘텐츠도 많이 올리도록 할게요. 응. 지금 이순간은 정말 응. 몇백만 원을 주고, 그리고 잘 소송을 해가는 것 같아요, 저희. 학교가 때 놀러 오면 저는 물놀이 하는 게 너무 좋해요 그냥 퐁장퐁당어요 돼요? 너무 예쁘다. 이거는 나시고랑 이게 진짜 맛있어. 그리고 나는 예전에 재작년에 발리 갔을 때도 항상 궁금, 궁금했는데 이렇 알새우칩을 맨날 준다? 알새우칩을? 그 맛있어. 생각보다 진짜 많이 안탄것 같아, 이것 때문에. 아언고 Okay, now get your feet, make to touch, stretching and draw your hip back and down, slide your hand forward. Just all the way forward. stretch your arm all the way forward. Yeah, right. Drop your chest, chin, your forearm Set side by side your leg. Exhale, do your chest to your knees. And inhale, come up raise your arm. Set, yeah, right, again yeah. And release your head up, release, that's it. Right. Okay. Right, now look at the point when thumb coming into plank. You get into plank pose. Right, leg and back are in a line. Draw your shoulder. Stand up high as high as you can. Now look at the point when thumb staying up. Draw your shoulder forward. Plank with your right leg straight backward. And then drop your toes down. Press that your feet up and back. Don't and Then go down. Plank pose. Drop knees, chest, and then chin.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 몸이 진짜 개운해지는 것 같고 마음이 정화되고 <laughs> 펭수 보다보면 운동하는 시간이 금방 지나가요 진짜 힘들어가지고, 선생님도 인정했어. 근데 힘들었다고. 자전거 탈 기운이 솔직히 없긴 한데, 한 30분만 타고 와서 또 준비를 하려고요 근데 네, 팽수, 자이언트 팽티비 한, 세 편만 보면은 금방 30분이 지나가서. 아, 근데 펭수 부럽다. 벌써 40만 이렇게 열심히 달려가지고. 이렇게 달려가지고 <laughs> 나는 딱 10만 되는 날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체크아웃 날인데 일상으로 복귀해야 된다는 게 느껴지지가 않아. 비행기를 타면 현타가오지 우리의 첫 끼, 오늘은 2시에 빵이 엄청 빵빵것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